안녕하세요. 수리양중고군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에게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보내주신 분은 경상북도 구미시에서 양땡땡 고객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이렇게 성함하고 연락처하고 계좌번호를 이렇게 박스 안에 동봉해서 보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어떤 물품이 들어있는지 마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고객님이 보내주셨는데요. 네, 일단 피처폰 보도록 할까요? 네, 스카이에서 만든 슬라이드폰 이렇게 있고요. 네, 같은 기종이네요. 근데 이거는 슬라이드가 안 되네요. 네. 그리고 이것도 슬라이드폰. 네, 이건 더 조그만 슬라이드폰이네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통상 터치폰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런 터치폰이 있는데, 네, 굉장히 많이 깨졌죠. 네, 이런 모델이 있고요. HTC에서 만든 모델이 있네요. 카메라랑 이렇게 카메라 표시, 그리고 비디오 표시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네, 스마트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 S4 모델이고요. 2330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모델들은 다 S2 모델인데요. 모델은 M250 모델입니다. S4 모델은 전원은 들어오지 않네요. S4 모델을 보시면 상단 하단에 많이 깨져 있죠? 네.
네, 이렇게 고객님이 스마트폰 4대 그리고 피처폰 6대 총 10대를 보내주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택배비 같은 경우는 10대 이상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부담을 하고 있고요. 10대 이하로 보내주실 경우에는 고객님이 택배비는 부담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9대가 되면은 한 대를 어디서 뭐 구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택배비를 부담을 할 수 있겠죠. 네. 이상 수리양중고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